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십이일이네요. 금요일입니다. 어, 날씨가 몹시 더운 그런 날입니다. 음, 오늘 저희 농원에 일어난 소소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멧돼지가 고구마밭을 헤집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어, 멧돼지가 고구마밭을 초토화시켰습니다. 멧돼지가 고구마를 좋아하기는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다행히 다른 농작물은 크게 피해를 주지 않은 것 같아서 어, 다행입니다. 그래서 멧돼지가 어디로 들어왔나 지금 찾아보고 있습니다. 아, 이리 들어왔습니다. 복숭아 나무에 갈색 날개 매미충의 흔적이 많이 남아 있어서 급하게 방제를 합니다.
야, 갈색 날개 매미충이 저편에, 어? 어, 저편에 갑자기 막 엄청 늘, 늘었네. 한 마리 아니야? 어.
내가 갈 생각이 매미치 약 쳤는데도 왜 이런, 왜 이런 거야? 야, 이거 씨.
또 농로 옆 배수로, 금평저수지에 들어가는 배수로를 어, 집중호우에 대비해 가지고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을 쓰는 사람들은 있는데 관리하는 사람은 없는 것이 어, 저희 마을의 그 현실입니다. 이러면서도 저수지 이외 농가는 어, 뭐 물을 사용하면 안 된다 하는 이런 억지를 부리는 사람도 있다는 사실에 참, 어, 슬픈 생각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복숭아 나무에 그 토종벌이 이렇게, 어, 봉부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저도 이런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홍로센 자두입니다. 굉장히 단데, 어, 원래는 수확을 포기를 합니다. 음, 후무사 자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주문하신 분들에게 오늘 발송을 하고 이렇게 발송을 합니다.
에스엔에스 해가지고 자두 후무사 한 그루 가지고 쫙 하는 거니까.
아까 몇 마리 들어가서 이따 얘기해야지 했는데 갑자기 이러네.
벌이 저희
어, 무서워.
스피커에다 지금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보여?
저 보이잖아.
어, 세상에.
저 밑에 벌이 다 일로 이사 오는 것 같은데? 야, 저렇게 많이 들어가네.
안에 들어가는 게 밖에다 짓겠지, 지금 집을.
저 안에 보니까 홈이 있더라고. 내가 들여다봤어. 아까 하도 몰려가지고. 근데 저 안으로 들어가더라고, 스피커 안으로. 그러니까 이, 이 공간이고 스피커 앰프만 이렇게 좀 나와 있고 거기 공간이 있을 거야. 거기다 짓나 봐. 근데 이렇게 갑자기 떼거지로 이렇게 할 리가 없는데? 들어가잖아.
신경을 많이 끼쳐드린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어, 잠잠해졌네. 내가 볼 때 저 밑에 있는 애들이 밑에 있는 애들도 막 움직이네.
밑에.